LG화학은 현 주가 78만 9천원, 5.5%, 5.05% 빠지고 있는데, 예전에 얘기했다시피 이 69만 6천원 요 부분이 중요하다고 했다. 요 부분에서 매수를 하고 기회를 줄 때 매수를 하고 이거를 끌고 가서 85만원까지 보자고 했다. 85만원 1차 목표가 85만원 요 선까지 보자고 했는데 주가가 찍고 밑으로 빠지고 있다. 그래서 현 주가 78만 9천원인데 나는 이 78만원을 중요한 선으로 본다. 78만원을 중요한 지지선으로 보고 있고, 일단 이거보다는 먼저 재무제표를 먼저 보자. 이 재무제표는 항상 보는 습관을 길들이기 위해서 봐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보는데, 자, 뉴스는 단순 참고용으로만 보면 된다. 이거를 뉴스를 주 지표로 삼지 말고 단순 참고용으로 이제 보면 되고, <clears throat> 외국인 매도 공세로 물렸다, 이렇게 단순 참고용 한번 읽어보기만 하면 된다. 읽어보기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 이 재무제표는 항상 보는 습관을 길들이기 위해서 단 1분이라도 투자를 해줘야 된다. 시간이 없더라도 한번 봐줘야 되고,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ROE, 부채, 당좌 이렇게 쭉 살펴보고, 그 다음에 최근 분기 실적 가봐서 이 실적이 늘고 있는지 줄고 있는지 보고, 이 정도만 파악을 하더라도 충분하다. 이 내부에 있는 재무제표만 봐도 주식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문제점이 없으니까 요 정도만큼이라도 꼭 확인을 해줘야 된다. 확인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주요 주주, 대주주가 몇 주를 갖고 있는지 현황 정도는 살펴보고, 기업개요, 이 회사가 어떠한 사업을 하고 있고 어떠한 구조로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지 정도는 파악을 해주기 위해서 이 기업 개요 정도는 항상 읽어봐야 된다. 읽어보고, 그 다음에 증권사 컨센서스, 레포트 이런 것도 투자자 이런 것들은 그냥 한번 시간이 없으면 그냥 훑어보고, 시간이 없으면 아까 주요 주주, 재무제표, 기업 개요 정도만 읽어봐도 충분하다. 그러니까 요 정도만이라도 꼭 확인을 해줘야 된다. 요 정도만이라도 확인을 해줘야 되고, 자, 아까 얘기했다시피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어? 아무튼 요 부분에서 매수를 했고, 이 85만원까지 끌고 와서 1차 매도를 하라고 했고, 지금 현 주가가 중요하니까 78만 9천원인데 나는 이 중요한 지지선을 78만원으로 본다. 요 자리는 무조건 지지를 해주고 이렇게 돌려줬으면 좋겠고, 요 자리가 터지면 이렇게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느냐 보면 상황을 좀 봐야 되겠지만 너무 또 급하게 따라 들어가면 안 되고, 지금 현 구간에서는 손절보다는 상황을 보고 주가가 좀 밀렸을 경우에 좀 매수 타점으로 보는데, 그 시기가 한 74만 5천원 요 부분에서 한 매수를 고려를 한번 해볼 것 같고, 요 구간, 요 구간. 근데 요 구간에서도 78만원이 터지면 오히려 손절보다는 매수 시점이긴 하지만 주가는 좀 싸게 사는 게 좋으니까 일단 좀 기다려 봤다가 뭐 자리 안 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요 구간에서 좀 박스권 매매를 하는 것도 괜찮지만 일단 주가가 좀 많이 밀린다 싶으면 한 74만 5천원 부근에서 매수 대놓고 한번 기다려 보겠다 정도만 하고, 그 다음에 물타기 자리는 예전에 물타기 자리는 뭐 이 밑이었지만 주가가 저점을 다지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물타기 자리 또한 이제 변경이 됐는데, 자, 물타기 자리는 69만원 요 부분에서 1차 물타기, 물타기도 마찬가지로 좀 그 분할해서 물을 탈 필요가 있다. 분할해서 매수도 분할로 하지만, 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원칙이다. 매수 매도 원칙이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원칙이고, 자, 보면 여기서 1차 물타기 자리는 69만원, 69만원에서, 안 돼. 69만원에서 1차 물타기. 아무 때나 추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물타기는 의미 있는 추매 자리라고 했다. 의미 있는 추매 자리. 자, 내가 산 가격에서 5%, 10% 빠졌다고 해서 이렇게 추매를 하다 보면 말 그대로 주식수만 늘어나고 손실만 더 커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된다. 이게 리스크가 상당하기 때문에 아무 때나 이렇게 물을 타면 안 된다. 이 물타기 자리에서만 물을 타야 되는데 이런 자리가 의미 있는 추매 자리라고 했고, 이런 자리가 오면 사는 거다. 물론 이런 자리가 안 올 수도 있다. 이런 자리가 안 오면 못 사는 거고, 이런 자리가 오면 매수를 하면 된다. 그런 자리가 69만원 물타기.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다 보면 뭐 손실을 입었을 경우에 뭐 익절을 하거나 본전을 찾거나 큰 손실폭을 줄이거나 아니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이런 자리에서 물타기 하는 거다. 그러니까 69만원 한번 생각을 해보고, 여기서 만약에 이게 안 오면 많은 거다. 안 오면 많은 거다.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오르고 떨어지고 오르고 떨어지고 하면 이런 자리가 오면 사는 거라고 보면 된다. 그런 자리가 왔을 때 추매를 한다고 그냥 단순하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매도가. 자, 매도가를 설정할 때 이 85만원이 강력한 저항선이다. 이 저항선이기 때문에 항상 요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1차 매도가를 85만원으로 둔 거고, 요 부분이 만약에 다시 오면 나는 나 같았으면 여기서도 물량을 어느 정도 다는 아니더라도 덜어낼 것 같다. 덜어낼 것 같고 수익을 줄 때 좀 챙길 것 같다. 그게 그 금액이 85만원이고, 자, 이 85만원은 장중에 이렇게 강력하게 저항이라 그랬는데, 왜냐면 여기 보면 장중에는 85만 원을 다 뚫을지언정 종가에는 뚫질 못했다. 그래서 이 85만 원을 선을 쭉 그어보면 요 부분에 이제 강력한 저항선이 되니까 요거를 만약에 뚫고 올라가면 다음 구간을 이제 다음 매도 타점을 볼 수 있는데, 그래서 매도 타점도 역시 1차, 2차, 3차 이렇게 나눈다. 이렇게 나누고, 나 같으면 이렇게 나눈다. 나누고, 만약에 내가 단기 스윙할 생각이면 1차 매도가에 다 매도를 해버리고, 만약에 더 끌고 갈 것 같으면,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면 2차, 3차 이렇게 나누는데, 그거야 각자 알아서 할 부분이고, 목표가야 각자 다 틀리니까 알아서 할 부분이고, 나 같았으면 1차 매도가를 동일하게 85만 원에 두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매도가에 대해서 어려움이 많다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데, 항상 얘기했다시피 우리는 그러면 이 뾰족뾰족한 부분을 찾자고 했다. 뾰족뾰족한 부분과, 이렇게 뾰족뾰족한 부분, 이렇게 뾰족뾰족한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산을 그려보자고 했는데, 그리고 선을 그어보자. 만약에 이 구간이 막혔으면 다음 구간에 의심. 우리가 등산을 할 때 이렇게 힘들게 올라가듯이, 힘들면 쉬어가듯이 요 구간에 막혔으면, 다음 구간에 의심. 여기서 막혔으니까 다음 구간에서 한 막힐 것이다 보고, 여기서 막혔으니까 다음 구간에도 막힐 것이다 이렇게 보고 그냥 단순하게 매도가를 정하고 수익을 좀 챙겨주면 된다. 수익을 챙겨주면 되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챙기는 거니까. 왜냐면 주가가 <clears throat> 이렇게 올랐는데 빠져버리면, 이렇게 올랐는데 빠져버리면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어 버리니까 항상 수익을 줄 때 챙겼으면 좋겠고, 나 같았으면 수익을 줄 때 좀 챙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매도가를 만약에 정하기 힘들다. 만약에 85만 원을 만약에 넘었다. 이 85만 원, 강력한 저항인 이 85만 원을 만약에 넘었다. 그러면 내가 어느 시점에서 매도를 해야 될 것인가, 이게 고민이 된다면, 요런 산을 한번 아까 찾아보자고 했으니까 산을 한번 찾아보자. 그럼 산을 한번 찾아보고, 산을 한번 찾아보자. 산을 한번 찾아보면 거기가 그냥 매도가라고 그냥 생각을 하자. 편하게 그냥. 여기가 산이다. 여기가 산이다. 산. 여기가 보면 산, 여기가 산이다. 여기가 산이다. 이렇게 있으면 85만원 돌파했으면, 내가 그러면 2차에 좀 끊어주겠다, 좀 수익을 챙기겠다 그러면 요러요러한 부분에서 한번 끊어주는 거다. 한번 끊어주고, 나중에 주가 빠지면 더 사면 되니까, 안 빠지면 안 사는 거고, 나중에 주가가 이렇게 빠지면은 사는 거고, 여기서 팔았는데 빠지면 사는 거고, 만약에 이게 더 올라가면 안 사는 거고, 이런 식으로 그냥 욕심을 좀 내려놓고 볼 필요가 있고, 일단 수익을 챙기는 게 가장 우선시 되고, 줄 한번 그어보면, 요 자리, 내지는 요 자리, 이런 식으로 이제 1차, 2차, 3차 목표가를 정해서 매도를 하는 거다. 85만 원을 뚫었는데 <clears throat> 산을 그려보고 85만 원을 뚫었는데 요 산이니까 여기서 매도가를 정하고, 매도를 할 사람들은 뭐 다 매도를 하던가 일부 물량을 매도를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정했는데 여기를
매수 체결됐습니다.
강력하게 돌파를 했다. 뭐야 이거. 강력하게 돌파를 했다. 그러면 여기서 매도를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다 보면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 그래서 뭐 다 매도를 안 하더라도 뭐 1차, 2차, 1차, 2차, 뭐 3차 이런 식으로 나눠서 매도를 하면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 왜냐면 그렇게 매도를 이렇게 만약에 수익을 챙기다 보면 이렇게 주가가 올랐다가 빠질 때, 주가가 올랐다가 빠질 때 좀 여유가 있다. 여유가 있다. 왜냐하면 쭉 올랐는데 그동안 기다렸다가 모았는데 쭉 올랐는데 와 박수 쳤다가 쭉 빠져버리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다. 근데 이런 데서 만약에 매도를 뭐 85만 원 이런 데서 만약에 매도를 했는데 주가가 빠졌다 그러면 버틸 수도 있고 여유도 있고 뭐 그 빠진 금액으로 다시 뭐 매수도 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무작정 지고 간다. 뭐 끝까지 간다. 나는 이걸로 끝까지 갈 것이다. 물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내가 정말로 이거를 뭐야 지구 끝까지 뭐 끝까지 뭐 죽을 때까지 간다. 뭐 내지는 뭐 자식들한테 다 물려주겠다. 내지는 나는 장기 투자를 뭐 10년, 5년, 10년 이상 하겠다. 이게 아니라면 수익을 좀 챙겨주는 게 맞다고 본다. 아, 나 같았으면 이렇게 수익을 챙기겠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거고. 자, 정리를 해보자면 이 78만 원이 지지를 해주는지 꼭 봐줘야 된다. 이 78만 원. 그리고 만약에 밀리면 매수 구간으로 보는데 일단 보수적으로 74만 5천 원에 매수를 한번 되나 보고, 물타기 전에는 69만 원 이런 자리에서 추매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목표가 1차 목표가는 85만 원. 나머지는 각자 이렇게 좀 선을 거보고 매도가를 정해보는 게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이 뾰족뾰족한 부분도 한번 찾아보고, 이 뾰족뾰족한 부분도 찾아보고, 산도 한번 그려보고, 직접 그려보는 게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니까. 왜냐면 이게 차트를 어렵게 보다 보면 늘 얘기하지만 아예 안 보게 된다. 아예 안 보게 되고, 재무제표도 마찬가지로 이게 좀 어렵게 생각을 하다 보면 아예 보지도 않게 되니까, 그러면은 이 투자하는 데 의미가 없다. 항상 봐줘야 될 건 봐주고, 공부해야 될 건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쉽게 접근하면서 차근차근 늘려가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차트는 좀 어렵게 보지 말고 쉽게 보고, 재무제표 마찬가지도 쉽게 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다. 시간이 너무 기네. 오케이, 여기까지.